키워드를 통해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 방사능 검사입니다. 정부가 일본산 석탄재에 이어 최근 일본에서 수입하는 폐타이어와 폐배터리 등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강화하기로 했죠. 이런 가운데 서울시가 한 달간 일본산 농수산물과 가공식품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추진합니다. 민관 합동으로 농수산물과 가공식품을 각각 80건씩 수거해 방사능과 식품 안정성 검사를 진행할 계획인데요. 노량진 수산시장과 가락 농수산물시장, 대형마트에서 유통되는 일본산 활어 등 농수산물과 수입식품 등이 검사 대상입니다. 이번 검사 결과는 서울시 홈페이지에 실시간으로 공개됩니다. 현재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일본 8개현 수산물과 14개현 농산물에 대한 수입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의 일본산 활어 등 수산물과 유통식품은 그대로 수입되고 있는데요. 서울시는 앞으로도 수입식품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결과를 공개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가을철 산악사고입니다. 가을이 다가오면서 등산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일수록 산악사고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최근 3년간 발생한 9월과 11월 사이 산악사고는 평균 437건으로 동기간 하루 평균 5건 정도 발생한 꼴인데요. 산행 중 심정지와 탈진, 실족, 그리고 벌쏘임까지 유형도 다양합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등산 전 가벼운 준비운동으로 심정지와 부상 등을 예방하고 탈진과 저체온증을 막기 위해 물과 여분의 옷 등 장비도 잘 챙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신속한 119 신고를 위해 산행 시 위치 표지판을 수시로 확인하라고 조언하는데요. 무엇보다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자신의 수준에 맞는 등산 코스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평소에 안전수칙 등도 잘 익혀둬서 모두가 안전하게 등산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개회식 무료 티켓입니다. 서울에서 열리는 100회 전국체전 소식, 저희 뉴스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서울시가 전 국민의 관심을 이끌기 위해 개회식 무료 입장권을 두 차례에 걸쳐 시민들에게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29일 저녁 8시부터 위메프 티켓팅 홈페이지에서 만석 규모로 선착순 신청이 진행되고 다음 달 5일부터는 2차로 최대 2만 석 규모의 무료 입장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무료 입장권과 관련해 암표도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지정좌석제와 실명 확인 입장제로 운영되는데요. 또 경찰은 매크로 프로그램을 통한 대규모 예매, 그리고 온라인상 재판매 등을 감시해 온라인 암표 근절에도 나섭니다. 글로벌 아이돌 그룹의 공연과 주제별 퍼포먼스 등 이번 개회식은 올림픽에 버금가는 규모로 진행되는데요. 일정 잘 참고해서 무료 관람에 좋은 기회 잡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 배리어프리 영화제입니다. 배리어프리, 장애물이 없는 이라는 뜻으로 장애인들도 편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물리적, 제도적 장벽을 제거한다는 뜻인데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배리어프리 영화제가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립니다. 시청각 장애인을 위해 화면 해설과 한글 자막이 제공된 영화 빌리 엘리어트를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쾌적한 영화 관람을 위해 야구장의 냉방 시스템도 가동된다고 하는데요. 날도 선선해지고 산책하기 좋은 요즘 주말마다 고척 스카이돔으로 가족 나들이 나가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